한국기업 중국과 통하다 한중통 채널에 와주신 것을 환영합니다. 저는 중소벤처기업진흥공단 상하이 수출인큐베이터 박건.
대광경영자문 차이나 고현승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자, 이 동영상은 중국 진출을 희망하는 한국 중소기업에게 필요하지만 어려워서 접근하기 힘든 중국의 관련 이슈, 제도, 법률 부분을 쉽게 설명을 해드려서 우리 기업의 인식의 폭을 넓혀드리기 위한 차원에서 제작을 하고 있습니다. 지난번에는 중국에서의 법인 설립, 중국 현지에서 중국 기업과 합자법인 설립 시에 기술 출자를 하게 되는데 이때 발생하게 되는 각종 이슈, 배당 및 과실송금 등에 대해서 얘기를 나눠봤습니다. 오늘은 중국에 우리가 지금 이제 출자, 투자를 해서 현지에 법인, 자회사를 설립하게 되었을 때 이슈가 될 수 있는 특수관계자 간 거래 및 이전 가격 문제에 대해서 얘기를 나눠보겠습니다. 특수관계자 간 거래, 이전 가격, 명칭만 들어도 굉장히 어려워 보이는데요. 어떤 거죠?
명칭을 설명을, 특수관계자 거래는 대부분 다 아시겠지만, 그러니까 특수자, 그러니까 관련돼 있는 자들끼리의 거래를 말씀하는 거죠.
예.
그래서 전 시간에서 법인 설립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잖아요.
네.
그러면 한국 기업은 모기업이 될 거고, 그리고 중국에 세우는 법인은 자회사가 되겠죠. 그러니까 모자회사 간의 거래가 발생했을 경우에는 이런 특수관계자 간 거래로 이제 이해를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특수관계자라는 건 어떻게 보느냐? 결국은 한쪽이 한쪽을 지배하거나, 한쪽, 그러니까 지배의 방법 여러 가지가 있겠죠. 그러니까 지분을 다수를 갖고 있거나, 아니면 모회사의 높은 고급 관리자가 자회사의 법인 대표를 한다거나, 이런 식으로 해서 한 회사가 한 회사를 종속시키는 이런 거를 특수관계자라고 볼 수 있고요. 그 특수관계자 간의 거래를 특수관계자 거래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
이전 가격은 이거 아마 무역 실무하시는 분들은 좀 많이 익숙한 개념일 텐데요.
네.
그러니까 가격을 이전한다. 그러니까 원래 100원짜리 물건을 100원에 팔아야 되는데 우리 한쪽에 이익을 더 남기기 위해서 120원에 판다든지 80원에 판다든지, 그러니까 공정하지 않은 가격에 거래해서 거래 상대방의 한쪽을 이익을 이전시킨다.
네.
그래서 이전 가격이라고 통칭하고 있습니다.
명칭만 들어도 굉장히 어려워 보이는데 혹시 이게 뭐 사실 저는 이제 일단은 전에 우리가 얘기했던 배당 및 이제 그 번 돈에 대한 과실 송금에 대한 연속선상으로 일단 보여지는데 요거에 대해서 조금 우리 사장님 입장에서, 예, 우리 이 투자를 하신 사장님 입장에서 조금 쉽게 설명을 해주신다면 어떨까요? 예.
우리 소장님께서 말씀하였다시피 굉장히 어려운 <laughs> 단어들입니다. 특수관계자 거래, 이전 가격. 그냥 쉽게 설명을 좀 드리자면 이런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한국에 있는 사장님께서 중국에다가 이제 회사를 하나 설립했다라고 생각을 하죠.
네.
그러면 이 사장님의 모든 관심은 중국에서 돈을 벌 거를 당연히 전제로 회사를 설립하셨을 거고, 번 돈을 어떻게 내가 가져올 거냐, 이 구조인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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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전 시간에는 뭐 배당, 그 다음에 송금 뭐 이런 말씀을 드렸다시피 이 특수관계자 간 거래, 이전 가격 이슈도 여기서 출발한다고 생각하고 말씀을 드릴게요.
네.
일단은 우리 뭐 예를 들어서 우리 김 사장님이 화장품 사업을 하시는 우리 김 사장님께서 중국 상해에다가 중국 법인 하나 만들었어요.
네. 네. 네.
그리고 화장품이 되게 잘 팔려요.
네.
그러면 한국에 있는 김 사장님의 회사는 중국 자회사에다 뭐 원자재, 화장품 원료를 일단 보내서 중국에서 생산을 해서 중국에 유통시킨다고 생각을 해서 그러니까 예를 들자면 그러면 이제 돈을 많이 버시면 그 돈을 갖고 오고 싶어 하실 거 아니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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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배당은 기억나실지 모르겠는데 소득세를 내고 들어와야죠. 법인세를 내고 나서 배당이 가능하니까 법인세가 뭐 25% 정도거든요.
네. 네.
그러면 25%를 다 내고 나서 돈을 갖고 올라 그러니까 이게 좀 아까운 거예요.
네. 네.
세금이 너무 많아 보이고.
네. 네.
그런 과정에서 우리가 할 수 있는 것들이 보통 통상적으로 어떻게 하려고 하냐면 우선은 뭐 어차피 내 회사가 한국에도 있고 중국에도 자회사 있는데 어차피 내 입장에서는 왼쪽 호주머니나 오른쪽 호주머니니까 한국에 있는 제품을 중국 회사가 좀 비싸게 가져가면 한국 회사가 바로 이익이 더 남으니까 나한테 좋은 거 아니야?
네. 네. 네.
라고 생각하는 게 하나 있겠죠.
네.
그럼 두 번째는 내가 화장품 회사인데 화장품의 원자재랑 뭐 원료들 다 중국으로 보낼 거고, 근데 이 화장품 재료만 갖고는 화장품 못 만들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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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면 이걸 배합하는 배합 기술이 있을 텐데, 그러면 원자재는 보내고 배합 기술을 내가 중국 자회사를 가르쳐 준다고 생각해서 가르쳐 주는 대가로 기술료를 받으면 내가 좀 더 좋지 않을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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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라는 생각을 할 수 있겠죠.
네, 네, 네. 네.
왜냐하면 김 사장님은 한국에 있으니까.
네.
한국 회사에 돈이 많이 남을수록 좋은 거잖아요.
네, 네.
그러니까 이 두 가지를 갖고 설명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특수관계자는 뭐냐면 김 사장님 회사잖아요.
네.
한국에 있는 회사도 김 사장님 회사, 중국에 있는 회사는 김 사장님의 회사가 다시 투자한 회사.
네.
그러니까 결국은 김 사장님이 이 한국 회사와 중국 회사를 다 컨트롤하는 거죠.
그쵸. 지배권이 있으신.
그러니까 이게 지배권이라고 하는데 그 지배를 하는 거는 뭐 지분을 갖고 지배를 할 수도 있고 아니면 내가 법인 대표가 돼서 지배를 할 수도 있고, 그러면 결국은 이 한국 모회사와 중국 자회사 간에는 어떤 독립적인 법인이 아니라 실질적으로는 관계자라는 거죠.
예, 예. 네. 네, 네. 네. 네.
이게 특수관계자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
이 한국 회사와 중국 회사 간에 뭐 여러 가지 상품 거래든 자본의 거래든 뭐 기술료의 거래든 이런 것들을 특수관계자 간 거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네.
그럼 이전 가격은 뭐냐? 이런 거죠. 한국에서 중국으로 판매하는 원자재가 100원 정도예요.
네.
그러니까 다른 타 경쟁사들도 100원 정도에 이 정도를 팔아요. 왜냐하면 전 세계 글로벌에는 화장품 동일한 제품을 파는 회사가 워낙 많으니까 비교가 가능할 거 아니에요.
네. 네.
그럼 100원이라고 하는데 중국 자회사에서 120원에 사가요.
네.
그러면 한국 회사에서 갑자기 분명 100원짜리 물건인데 120원에 팔았잖아요.
네.
그러면 20원이 더 생기는 거죠.
음.
근데 이게 공정하지 않다라는 거죠.
음.
다른 회사가 만약에 중국에 있는 자회사가 미국에 있는 뭐 A라는 회사로부터 동일한 물건을 사온다면 100원을 지불하고 사와야 되는데 한국에 있는 자기 김 사장님의 회사에부터 사오기 때문에 120원이라는 높은 가격을 그대로 받아들일 수 있다는 거죠.
네.
그래서 20원이 원래는 중국에서 발생돼야 될 이익이 한국 법인의 이익으로 바뀌었기 때문에 이전 가격이라고 하는 거죠.
네. 음.
그런데 이전 가격이 왜 이슈냐면 그냥 중국에서만 보면 한국을 배제하고 이 중국 법인이 100원에 사와야 될 물건을 120원에 사왔다는 얘기는 비용이 늘어났다는 얘기죠.
네. 네. 그쵸. 예.
원가가 커졌다는 얘기잖아요.
예. 예.
그러면 당연히 영업이익은 줄었을 거고 영업이익이 주니까 법인세도 줄어들겠죠.
네. 법인세.
그러면 중국 세무당국에서는 이걸 좋아하지 않겠죠.
네.
그래서 문제가 생긴다는 거죠.
음, 음.
그리고 요 이전 가격, 그러니까 특수관계자 간 거래, 그러니까 한국에 있는 모 회사와 중국에 있는 자회사 간의 거래가 뭐 2억 RMB 이상 혹은 뭐 기술료나 이런 것들 1억 RMB 이상을 초과하는 경우에는 세무당국에서 한번 의심의 눈초리로 본다는 거죠.
음. 음.
그러니까 우리가 흔히 말하는 세무조사 이런 것들이 나올 수 있죠.
음. 음.
그래서 우리 관리하시는 분들은 이거에 대한 대비를 좀 하실 필요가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음. 네.
자, 이거는 제품 가격에다가 조금 더 얹어가지고 이제 거래를 하는 이전 가격의 이슈이고, 두 번째는 기술료에 대한 부분입니다.
네. 기술료. 네.
그러니까 김 사장님이 생각해 보니까, 야, 남들은 120원에, 100원에 파는 물건, 사는 물건을 우리가 120원에 사면 세무부에서 뭐라고 할 것 같은데? 라고 생각이 들겠죠.
네.
왜냐면 김 사장님은 아무래도 이제 세무조사를 많이 받잖아요.
음.
사장님들은. 그걸 굉장히 이제 거부감을 가지시겠죠.
네네네네네. 음.
그래서 야, 그런 좀 저차원적인 방법 말고 더 좋은 게 없을까라고 생각했을 때 실무진들은 이렇게 생각할 수 있죠. 우리가 100원짜리 물건을 100원에 팔고 이 화장품 원료를 가공하는 기술을 우리 자회사한테 뭐 라이센스 아웃을 하거나 아니면 지원을 해서 그 대가로 자회사로부터 기술료를 받읍시다.
음. 기술료를.
그러면 뭐 우리가 뭐 제품 가격에 장난을 친 건 아니니까 세무조사로부터 좀 자유로운 거 아닐까요?
네, 네.
라는 아이디어가 나올 수 있죠.
네, 네.
그런데 문제는 이 기술하고 이 제품이 관련성이 너무 강하면 문제가 생길 수 있어요. 그러니까 예를 들자면 화장품 회사였잖아요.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화장품 원료들 뭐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네.
그거를 중국에다가 팔았어요.
네.
공정 가격에.
네.
근데 중국 법인은 요 화장품 원료만 갖고는 화장품을 못 만들어요.
네.
근데 원료를 가공하는 기술은 한국에 있는 모회사가 갖고 있죠.
네.
그 모회사로부터 이 기술을 지원을 받기를 원하고 그 기술이 있어야 완성품이 되는 거예요.
네.
그래야지 매출이 생기는 거고.
네.
그런데 한국에서는 이 기술을 그냥 공짜로 줄 수는 없잖아요.
네.
그러면 그거를 20원 정도의 기술료를 주고 사와요. 그러면 제품 가격은 100원, 기술 가격은 20원이잖아요.
네.
그러면 20원은 기술료로 나갈 거고 100원은 제품 수입 원가가 되겠죠.
네.
그런데 이 기술이 제품이 완성품으로 가는데 반드시 필요한 기술이라면,
관련성이 있다면, 네.
예, 관련성이 아주 강하다면 <clears throat> 이제는 세무국이 아니라 해관, 관세청이죠.
가면 네.
중국의 관세청인 해관에서 야, 너의 제품은 100원이 아니라 120원이야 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거죠. 왜냐하면 이 20원이라는 기술이 없으면 제품이 완성이 안 되니까 사실상 이 제품은 100원과 100원 플러스 20원으로 구성된 제품이야.
네.
그러니까 20원에 대한 관세를 더 내야 돼 라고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이 두 가지 방법에 대해서 좀 주의를 해보셔야 돼요. 처음에는 그러니까 제품에다가 가격을 올리는 방법은 문제가 분명히 있을 거다.
네.
두 번째는 그렇다면 제품의 원료가와 기술을 나눠 가지고 기술은 기술료로 가고 제품은 제품대로 가는 요 방법도 문제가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네요.